이제 일단 세 가지 홀이 있는데요. 세 가지 홀이 다 인기가 많아요.
특히나 젤라또가 진짜 맛있어요. <laughs> 정말 젤라또를 줄 서서 드시더라고요. 올해 예약이 이미 거의 토요일 점심 다 찼다고 하시더라고요. 내년 기약해 주시는 분들은 소폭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웨딩언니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웨딩 옆집 언니입니다.
오늘도 이제 웨딩홀로 왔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강남, 서초, 양재 이렇게 강남 쪽을 많이 비교들 하시는데요. 강남, 서초, 양재에서 이제 동시예식과 분리예식을 이제 5개씩으로 추천 웨딩홀로 들고 왔습니다. 저희가 늘 금액 같은 거 오픈을 할 때는요, 25년도 토요일 기준이고요. 그리고 저희 금액은 날짜랑 시간에 따라서 좀 유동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금액은 아니고 대략적인 금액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강남, 서초, 양재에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추천 웨딩홀 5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요, 아모리스 웨딩홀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주차도 매우 괜찮고 단독홀이고요. 그리고 300분 기준이세요. 그리고 일요일은 250분도 이제 조율은 해주실 것 같고요. 대관료 660, 꽃장식 660, 식대 토요일 12만 원, 일요일 11만 원, 300분 기준으로 했을 때 4,300만 원 정도 들어가시고요. 되게 어둡고 넓고 호텔 예식하고 똑같아요. 밥도 맛있고 주차도 편하고 하기 때문에 매우 추천하는 이제 동시예식 홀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그래머시 코엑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베리굿 송년회도 <laughs> 여기에서 했었죠.
얼마 전에.
저희 600명 넘는 인원을 다 수용을 했었고 충분했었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되게 음향 시설이나 이런 것도 다 좋았고 다 밥도 맛있게 먹고 그랬어서 되게 좋았는데, 일단 그래머시 코엑스는 두 가지 홀이 있는데요. 1층 그랜드 볼륨 홀하고 2층 아센 볼륨 홀이 있어요. 1층 그랜드 볼륨 홀 같은 경우는 500분부터라서요. 하객 수가 최소 보증 인원이 매우 높은 편이고요. 500분부터. 그리고 연출 비용 420만 원, 꽃장식 650만 원부터 식대 8만 1천만 원부터라고 생각하셔서요. 저희 500분부터니까 한 6천 초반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싸면 싸고 비싸면 비싼데 일단 500분 이상부터라서 싼 건 아니긴 하는데 그만큼 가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인터컨티넨탈 코엑스랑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 딱 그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게 다 약간 쉐어할 수 있고 호텔 예식하고 다 똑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호텔 예식으로 생각했을 때는 매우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2층 아세볼륨 홀 같은 경우는 300분부터 가능하시고요. 작년만 하더라도 제가 250분 이상으로 안내를 했었는데 300분부터고 연출 비용 250부터 꽃장식 450만 원부터 식대 8만 1천만 원부터 해서 3천 초반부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홀은 라움이에요. 재작년 베리굿 송년회 곳인데.
<laughs> 이제 공간이 넓으면 이제 베리굿 송년회 장소로. <laughs>
근데 이제 라움 같은 경우는 2층과 이제 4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2층 같은 경우는 이제 야외 웨딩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번에 박위 송지은 님도 이제 라움에서 진행하셨는데요. 2층 350분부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좀 조율 가능하고요. 그리고 금액은 8,100만 원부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라움 같은 경우는 야외가 워낙 유명하긴 하지만 실내도 매우 예쁘기 때문에 실내만으로만 그냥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뭐 꽃장식을 굳이 안 나누고 한 곳으로 이제 몰빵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커스텀이 좀 가능해서 좋을 것 같고요. 이제 4층 같은 경우는 300분부터 가능하시고요. 조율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7,700만 원부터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3, 4층으로 이제 필요한 장소랑 왔다 갔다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 분리예식으로 많이들 진행을 하십니다. 네 번째 홀은요. 요새 빠지지 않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엘리에나 호텔입니다. 엘리에나 호텔 같은 경우는 정말 특이하게 이제 일단 세 가지 홀이 있는데요. 세 가지 홀이 다 인기가 많아요. 세 가지 홀이 다 각자의 매력이 있고 각자의 이유로 예약 잡기가 다 힘든데 2층 같은 경우는 컨벤션 홀이고요. 200분부터 가능하세요. 그래서 소규모 웨딩으로 쳤을 때 매우 인기 있는 홀이고요. 3천 중반 정도 되십니다. 그리고 3층은 임페리얼 홀인데요. 300분부터시고요. 5천 초반 정도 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꽃장식이 매우 예쁩니다. 공주 웨딩 같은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임페리얼 홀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5층 그랜드 홀인데요. 똑같이 300분이고요. 3층하고 똑같이 5천 초반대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일단 가장 큰 특징은 뭐죠?
문이 열리죠.
맞아요. 문이 열려가지고 이제 보통 2부 입장하실 때 문 열고 입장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중간에 축가하실 때 문을 연다든지 이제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때는 그랜드 힐인데요. 이제 여기도 똑같이 세 개의 홀이 있어요. 세 개의 홀이 다 인기 많고요. 일단 1층 플로리아 홀인데 이제 250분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대관비 생화장식비에서 1,100만 원, 식대 95,000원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2층 사브리나 홀은 이제 300분부터 가능하세요. 대관료랑 생화장식에서 1,300만 원, 그리고 식대는 95,000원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3층 그랜드 볼륨 홀인데요. 350분부터 가능하세요. 점점 높아지죠? 대관료 생화장식해서 1,500만 원, 식대는 똑같이 95,000원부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강남, 서초, 양재 쪽에서 분리예식으로 진행하기 좋은 웨딩홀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메종드 아나라고 요즘 인기 폭발인 단독 예식장이고요. 최근에 리뉴얼되고 나서 신랑 신부님들이 많이 찾는 웨딩홀이에요.
어둡고 화려한 샹들리에 장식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 특징은 뭐냐면 신부님 입장하실 때 커튼이랑 자동문이 같이 열리면서 신부님 입장하세요. 보통 이제 문이 앞뒤로 열리면서 입장하는데 슬라이드로 입장을 하시다 보니까 조금 더 임팩트 있는 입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토요일 점심 기준으로는 300명 보증해 주셔야 되고 정상가는 1,350만 원에 식대 11만 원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르비르모어라는 웨딩홀이고요. 선릉역 인근에 위치해 있고 밝은 홀 중에서 요즘 가장 핫한 건 또 르비르모어일 것 같아요. 층고가 높진 않은데 버진로드가 굉장히 긴 편이고 신부 대기실이 되게 예뻐요. 신부 대기실이 넓어요. 그리고 로비에 있는 LED 전광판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예식 상황을 생중계해서 앞쪽에서도 예식을 다 보실 수가 있고, 여긴 제가 최근에 식사를 했는데 맛도 다 좋고 괜찮은데 특히나 젤라또가 진짜 맛있어요. <laughs> 정말 젤라또를 줄 서서 드시더라고요, 다들.
아, 근데 젤라또를 있는 곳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곳도 맞아요. 요즘 보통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많이 있는데 여기 젤라또가 있어요.
예. 아, 예. 먹어봐야겠다.
너무 맛있어. <laughs> 그런 경험이 있던 웨딩홀이고요. 토요일 점심 기준으로는 300명 보증 예상해 주시면 되고요. 정상가로는 대관료 1,100만 원에 이제 식대는 10만 8천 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드레스 가든이고요. 갤러리 느낌의 굉장히 유니크한 웨딩홀이죠. 버진로드를 바라보는 형식으로 벤치 의자가 다 있어요. 또 이제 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예식 중에는 천장과 전면부에 은하수 조명으로 해서 좀 콘서트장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돔 스크린은 전부 활용할 수가 있어서 영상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요일 기준으로는 300명 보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관료 꽃장식 포함해서 2천만 원, 그리고 식대는 10만 원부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새 진짜 다 비싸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도 이제 실제 방문하시면 보다 더 저렴한 견적으로 계약하실 수가 있다.
아니, 동시예식도 그러는데 이제 분리예식까지 이제 다 10만 원대.
맞아. 다 10만 원대. 자, 다음으로는 새로운 웨딩홀인데 라시타 시어터라는 웨딩홀입니다. 양재에 생긴 신상 웨딩홀이고요. 밝은 느낌의 웨딩홀이에요.
인기 진짜 많죠.
저 어제 갔다 왔어요.
<laughs> 어제 밥을 맛있게 드셨다, 와인이랑.
맛있더라고요. 아니 음식이 진짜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기는 할 텐데 음식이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되게 종류 수도 다양하고 디저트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서 아마 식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사가 되게 좋아서 만족하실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홀도 예쁘잖아요.
홀 이뻐요. 홀이 되게 크고 밝은데 이름처럼 오페라 시어터 같은 느낌? 그래서 전광판이 앞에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LED 전광판이 있는데 영화 상영하는 그런 분위기를 주는 웨딩홀이더라고요. 그래서 밝은 홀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웅장하고 무게감 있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 점심 기준으로는 300명 보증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대관료는 1,500만 원, 식대는 11만 원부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노펠리체입니다.
여전히 인기가 있는 웨딩홀이고요. 유니크한 홀 내부부터 시작을 해서 웅장한 로비, 그리고 이제 미디어 액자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다른 포토 테이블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그 미녀와 야수 계단이라는 곳부터 연출 사진도 다 찍으실 수가 있고, 신부님 입장하실 때 그 계단부터 홀로 입장하는 것까지 스크린으로 다 중계가 돼요. 그러니까 하객분들은 신부님이 계단으로 올라오시는 거를 스크린을 통해 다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좋아서 이제 소노펠리체 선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또한 로비에서는 웰컴 드링크도 제공을 하고 있고 식사는 한상 차림 양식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요일 기준으로는 이제 점심 기준 350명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관료는 800만 원, 식대는 77,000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 예약이 이미 거의 토요일 점심 다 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리가 없고 내년 기약해 주시는 분들은 소폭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저희가 강남, 서초, 양재 쪽으로 해서 분리예식과 동시예식 이제 추천업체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